중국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의 인플루언서 나봄이에요. 한국 여자들은 민낯이 예쁘고 피부가 우유처럼 하얗고 부드럽다는 칭찬을 자주 들어요. 한국 여자들이 매일매일 사용하는 안티에이징 스킨케어 때문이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죠. 바로 한국에서 입소문과 판매량이 자자한 이도마스크 5스텝 주름방지 기능 세트. 이 제품은 매우 훌륭한 안티에이징 세트예요. 자주 밤을 새거나 잔주름, 기미, 잡티, 피부 처짐, 피부 미백을 원하는 분들은 이 제품으로 관리할 수가 있어요. 이 얇은 한 팩에 클렌징폼, 스킨, 마스크팩, 로션, 크림 총 5가지 기초 스킨케어가 순서대로 들어가 있어요. 제품에는 제비즙 추출물, 천연 마카, 차꽃 복합 에센스 성분 등 안티에이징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서 피부를 부드럽고 탄력 있게 가꿔줘요. 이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마스크팩인데요. 이런 검은색 섬유로 되어 있는데 윗면의 금박 무늬가 매우 아름답지 않나요? 마스크팩이 얼굴에 아주 잘 붙어서 통풍도 잘 되고 트러블이 전혀 나지가 않아요. 그리고 에센스가 엄청 많아요. 시트를 30분 이상 붙이고 있어도 에센스가 마르지 않아요. 팩을 하고 난 후에 이 로션과 크림을 바르면
흡수도 빠르고 은은한 향과 보습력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가장 중요한 건 정말 편리하다는 점인데요. 출장이나 여행 갈 때 이거 하나만 가지고 가면 캐리어 짐을 줄이면서 모든 스킨케어 제품을 다 가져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한국 여자와 같은 윤기 있는 피부를 가지고 싶다면 반드시 이도마스크 5스텝 링클케어 마스크팩을 사용해보세요.